안녕하세요. 어르미 수산입니다. 오늘 유자망 네척 조기가 한 팔십여 상자 나왔습니다. 물량이 많이 없어요. 이월 달에는 조업이 참 힘든 어, 한 달이 되겠네요. 지금 보시는 조기들은 크기별로 이렇게 저희가 예, 보여드리는 건데, 어, 소깡치부터 제일 큰 백미 조기까지 예, 보시고 계십니다. 두 번째 배도 물량은 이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. 세 번째, 네 번째 배까지 이렇게 잡아왔는데 한 배당 뭐 거의 한 스무 상자 정도 평균 이렇게 잡아왔습니다. 조기가 많이 잡히면, 많이 잡아오면 한 사백, 오백 상자를 잡아야 많이 잡은 건데, 오늘 보시면 거의 뭐 스무 상자 한 배당, 아, 이렇게 물량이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백팔십 미, 그 다음에 뭐 백육십 미, 백사십 미, 백이십 미, 백 미까지 이렇게 크기별로 쭉 나열되어 있고요. 아, 잠시 후에 오늘 매입한 생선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홍어도 오늘 한 척 이 정도 물량 잡았습니다. 어, 필요하신 분들은 또 문의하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물건도 많이 없어서 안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